네, 오늘도 갑오징어를 잡으러 나와봤습니다. 오늘은 조금 독특하게 죽은 각재기를 이용해서 생미끼를 해볼 거예요. 채비는 동일합니다. 지금 육 미터 수심의 반유동을 잡아놨고 그 생미끼 낚시 바늘에다가 죽은 각재기를 끼워 보겠습니다. 지금 각재기를 죽은 걸 잡아서 소금에 절여서 얼려 놓은 상태예요. 이 각재기는 살이 얼었다가 풀리면 연해져서 잘 바늘에서 떨어지기 때문에 죽은 각재기를 사용하실 때 미리 소금에 절여서 사용을 하셔야 됩니다. 지금 소금에 잘 절여진 각재기를 들고 와봤습니다. 요 죽은 각재기에도 생미끼로 반응을 할지 한번 테스트를 해볼게요. 각재기. 죽은 각재기.
가게에
이렇게 바늘을 깼어요.
가게에
엄마야, 안 돼!
예. 아마 이제 작은 것들은 만 원, 무늬 이게 무늬는 이만 원.
무늬는 무조건 작아도 이만 원이야?
어.
오케이.
어, 나머지 뭐 낙지, 문어 이런 게 전부 다 만 원, 무늬만 이만 원.
<laughs> 네, 저는 지금 한림에 나와 있는데요. 에깅을 하러, 나, 낮에깅을 하려고 나와 있는데 <laughs> 뭐가 줄을 쭉쭉쭉 당겨가는데 무늬 오징어처럼 쭉 당겨가지 않아서 이 뭐여? 그리고 꺼내봤더니 뭐, 너 뭐니? 한치인가? 야무지게 에기를 잡고 올라왔습니다. 제 손가락 크기만 <laughs> 일단 한 마리 했습니다. <laughs> 얘는 보내줄게요.
밟지 마요.
응?
밟지 마요.
나 한 마리 더 잡을 거야. 오면 오 대 영이 돼 있을 것이다.
마요 와그자.
나 비디오 판독 할 거야.
오만 원 준비하세요. 오늘 구라쳐야지. 세 마리 잡았어. 동조해라.
그래?
진짜 봤다고 해. <laughs> 삼만 원, 삼만 원.
뭐? 세 마리 잡았다고? 방금 시작.
아까 걔 똑같은 애들. 저 앞에 때로 있나봐. 내 애기가 작으니까 계속 반응해. 이만한 애들.
아, 못 봤어. 다시 시작.
어, 영상 다 녹음돼 있어.
아니, 다시 시작.
아유. 네, 영상으로 편집해서 보여드릴게요.
자, 다시 시작.
뭐 다시 시작이야. 홍보 더티하게 하네.
못 봤. 응, 원래 그렇게 했어요. 정아,
못 받는다.
어, 저,
받을 수 있다.
아, 못 받는다.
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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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.
있다. 형 야구했다. 믿어라.
내가 줄게, 내가 줄게, 내가.
네가 하는 게 그렇지. 아유 씨.
아, 밑색깔 떠야 되는데 포카리 스웨트 끼고 있어.
삼 대 영! 삼만 원.
아니죠. 총마리수 갖고 이긴 사람한테 만 원 주는 거야. 말이 당이 아니고.
말이 당이죠.
아이, 왜 그래요?
여보세요.
그럼 다 지금부터 룰을 정하고
어? 아니, 화투판에서 그렇게 플레이하면 손모가지 잡아요. 어?
제가 몇 마리 잡았는데 누나?
에?
누나 몇 마리 잡았는데?
세 마리.
요만한 거.
뻥치네. 씨.
진짜 요만한 거 아까 걔네들. 얘 애기 삼 점 오지? 나 이 점 오거든. 작은 거
여차는 애기 몇 호냐?
삼 점 오.
그거 안 된다. 나 근데 애기가 왜 이것밖에 없지?
어떻게 누나 이 점 오 하나 빌려줘?
그런 짓은 안 하면 양아치 말고. 비수기 때는 연 사천오백.
조용히 해봐요. 입주로네.
누구?
나. 더 가져가. 더 가져가. 더 가져가.
까라 그냥 씨 까불지 말고. 진짜냐?
오, 진짜 입질 왔어. 입질 왔어.
발 앞에 있네. 발 앞에 있어.
발 앞에 있어?
내가 왜 바람 바람 아 누가 바람 때리는
이야, 꽝 삼인방 중에 첫 번째로 올리시는 키, <laughs> 강정동 거지.
강정동 거지.
<laughs> 화순항 타짜께서 지금 뜰채질을 준비해주고 계십니다.
강정동 오징어.
강정동 거지 새끼야.
강정동 거지님, 키로 될 것 같아요.
안 돼요.
그래서 풀어놓긴 했는데
아, 빨리 좀 깔아. 액션 하지 말고 새끼야.
안 와.
앞이지.
차잖아.
앞이지. 그럴까? 역시 강정동 거지. 어복 좋아. 쟤는 너무 작은 거 아이가?
빠질 뻔했는데?
오, 차간다. 아, 그 얼굴 안 보여주네.
마지막 캐스팅이었는데.
마지막 캐스팅 했다고?
아.
장난 아니야? 씨. 조용히 새끼야. 오, 크다. 크다, 크다, 크다.
어딨노?
크다. 야, 그 뒤에 뭐 하나 더 따라온다.
오늘도 일 타 이 피야?
여보세요? 응.
나와라, 나와!
와, 떠야 돼, 떠야 돼, 떠야 돼.
떠야 돼!
떠야 돼.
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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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떠! 발만 걸쳤다.
발만 걸쳤어, 지금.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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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
오!
한 마리.
먹물 한번 쏘시고.
야, 미안하다. 전화 받는다고. 야, 너는
발만 걸쳤어, 지금. 아, 지금 늦게 챔질했는데도, 씨.
야, 그거하고 뜰채가 왜 지금 안 나가냐? 이렇게 이게.
올라왔습니다. 랜딩.
와, 그만 빠진다.
우와.
내 거다 이거.
와.
<laughs>
야, 그냥 빠진다.
오, 야, 키로 되겠는데?
사 킬로그램.
올라가자.
우와, 키로다.
사 킬로그램.
오, 어마어마하다. 들어봐.
우와, 우와, 제, 제 팔 길이만 해요.
제대로 키로네. 오.
이야,
오!
이야.
우와. 엄청납니다.
근데 왜 내가 찍어? 내 것도 아닌데.
<gasps>
자, 사진 찍자 이거.
아, 잡으신 거예요?
응.
마지막 캐스팅 캔디 물어보셔가 나.
와, 발 사이즈.
마지막 캐스팅하고 잡았네.
<laughs>
뭐, 먹물 쏘는 거 아니겠지?
오늘 왜 비싸 내 쏘냐?
자, 강정동 거지님. 여기 한번 보세요. 오, 이 킬로그램 넘겠는데?
이 킬로그램는 넘겨.
키로 넘게.
이 킬로그램 오백.
응. <gasps> 몬스터를 잡았습니다.
야, 강정동 그지?
예, 역시 강정동 거지 어복 있어.
제발 형 찍었자. 야, 형 씨발 한 오 킬로그램 같이 찍었다 지금.
<laughs> 여기도 한번 주세요. 오, 축하드려요. <laughs> 저는 지금 한림항 테트라에 나와 있습니다.
감사합니다.
여기 보시면 한림항 테트라는 작은 테트라들이 촘촘하게 돼 있어서 아주 발판이 편한 곳입니다. 그래서 지금 이쪽도 그렇고 저쪽도 그렇고 지금 에깅하시는 조사님들이 잔뜩 와 계세요. 아, 지금 끝에서도 몇 마리 나오고 저희 일행 한 분이 몬스터를 하나 올리셨네요. 저는 깡쳤습니다. 오늘 동풍이 서귀포권에 되게 강하게 불고 있어서 에깅을 할 수 있는 자리를 찾다가 서쪽 한림까지 오게 됐는데요. 제주도에서 에깅하러 오시는 분은 테트라 좀 싫어하시는 분들도 여기 테트라는 좀 안전하게 낚시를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오늘 재밌는 구경하고 슬슬 철수해야겠습니다.
야, 이렇게 큰 거, 야, 겁, 겁나 맛있네. 오래간만에 큰 거 먹는다, 야. 이 무늬오징어 대박.